자, 소매가 어, 안쪽에서 시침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몸 전체를 삥 둘러서 시침을 하, 상침을 하겠습니다. 모든 몸, 목선 포함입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겉감이 살짝 덮어지도록, 안감이 나오지 마라, 그죠? 이렇게 해서 같은 폭으로 해서 요 상침 폭은 본인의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오 밀리미터 하실 분은 오 밀리미터 하셔도 되고 팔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하셔도 되고. 음, 근데 이게 어, 원래 안에서는 여기가 앞 중심이나 일부분이 어, 라빠 처리가 돼 있었어요. 바이어스. 근데 우리는 그것까지 하면 디테일이 너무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침으로 해서 같이 가주겠습니다. 어떤 부분은 상침을 해놓고 어떤 부분은 바이어스를 해놓고 했더라고요. 이제 우리는 상침으로 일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도 이렇게 둥글게 해줬기 때문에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목선을 하실 때는 물론 다른 부분도 그렇지만 절, 다른 부분도 그렇지만 절대 잡아당겨서 늘어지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살짝 밀어 엮는 거는 괜찮습니다. 늘어지지 않게 살짝 밀어 넣어 주듯이 해서 삥 둘러서 처음 시작한 곳까지 가시겠습니다. 자, 삥 둘러서 다 하셨으면 이제 아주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스트링에 쇠가 있습니다.
쇠가 있는 부분이 시작되는 부분이 약 이 점 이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조심하셔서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서 요 쇠에 닿이지 않도록 해서 창침을 놓아주십니다. 자, 고무는 일단 요 위로 올라와 있겠죠. 요 밑으로는 안 가 있습니다. 스트링이 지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반대편에 까지 조심해서 가십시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마감해 주시고요. 이제 다시 여기로 가셔서 이제 요 윗부분에 스트링 그 쇠붙이에 닿지 않도록 하시고, 이제 어렵습니다. 고무줄을 여기 통로 안으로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이 부분 스트링이 뒤집어지지 않도록 조금 빼내서 되돌아받기 하시고, 손으로 만져서 노루발에 대어서 뭐 사생결단이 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이제 창구멍, 자, 소매에 창구멍으로 손을 넣으십시오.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무줄이 닿이지 않도록 요 안에서 딱 훑어내 주십시오. 창구멍 안으로 손을 넣어서 고무줄이 같이 재봉 안 되도록 똑같은 분량으로 또 여기 이제 고무줄 그 매듭진 부분이 그거 들어간 것 같아요. 그거는 상관이 없었거든요. 걔는 뭐 어차피 고정을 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손을 넣어서 고무줄이 요 안에 바느질선에 대이지 않도록 딱 놓고, 이만큼 왔습니다. 얼추 다 돼갑니다. 이 옷은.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상침이 되었습니다. 여기 스트링이 이렇게 채워지죠. 겉에서 보면 요까지만 끝납니다. 이거 좀 이쁘게 안 됐어요. 요거는 외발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지금 마음이 급해서 예쁘게 못했는데 여기는 나중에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끝, 끝 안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끝. 그러면 안감이 내려오지도 않고 겉감은 밑에서 이중으로 이렇게 덧단이 생깁니다. 자, 이제 진짜 마무리 단계 뭐 하느냐, 이제 안감과 겉감이 이렇게 서로 별도로 놓을 수 있으니까 창구멍으로 손을 넣어서 겨드랑이나 뭐 뒷판 쪽에 있는 요런 요런 선 있죠. 요런 쪽에 너티점, 겨드랑이나 뭐 요런 쪽에 너티점을 딱 잡아서 당겨 나오십니다. 그러면 여기가 겨드랑이 점의 너티점이죠. 여기다 실고리 또는 그 안감천의 일부를 이용해 가지고 제가 실고리 대용으로 쓰는 이제 끈 달기 해보셨죠? 요렇게 해서 실고리를 만들어 서로가 너무 멀리 분리되지 않도록 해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자, 밑단은 다 놀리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방금 만들어준 그 스트링 줄 때문에 고정이 잘 돼 있을 거고, 여기 또 손을 넣어서 어깨, 어깨에 한 부분을 시접을 잡으십니다. 아, 여기는 요쯤에 잡는 게 좋겠죠. 그래야 요거 요렇게 안 나가니까 요쯤에 잡으셔서 여기 안단이 있는 쪽에 가깝게 잡으셔서 이렇게 데리고 오셔서 얘도 이제 실고리나 고정하는 거 끈 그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매에 창구멍을 막아 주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 이제 옷을 장착해서 그 카라에 nen단 있죠? 카라의 nen단에 단추나 스냅을 완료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는 어, 카라 만들기와 이제 독특한 두 개의 주머니 그거만 하시고 나면 이제 난이도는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높은 게 아닙니다. 자, 그럼 완성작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매의 창구멍은 감침질이나 공구르기 등으로 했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급한 관계로 이렇게 재봉으로 창구멍을 막아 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다려줬던 선들을 약 해서 이렇게 재봉해 주시면 창구멍 막기가 되겠습니다. 평소에는 요게 보기 싫어서 제가 공구르기를 하는데 오늘은 제가 내일 어디를 좀 가야 돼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음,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다려주시고 단추 달아주시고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완성작으로 만나 뵙겠습니다.